안녕하세요. 저는 송촌장로교회 유아부 교사 정아인입니다.
저는 유아부 교사 노윤주입니다.
윤주쌤, 혹시 우리 유아부 이름이 뭔지 알아요?
유아부가 유아부지 이름이 있었나요?
혹시 모르셨어요? 유아부 이름은 예꼬동산이에요.
아, 맞다. 예꼬동산. 아니, 잠깐 잊을 수도 있죠. 혹시 우리 부모님들은 알고 계셨나요? 예꼬동산?
10월 26일 주일 10시 40분에 예꼬가족 운동회를 합니다.
아멘팀과 할렐루야팀 두 팀으로 신나는 운동회를 해요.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운동회입니다.
이날만큼은 2부 예배를 드리시고 예꼬가족 운동회에 오셔서 영유아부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오실 때 드레스 코드는 흰색 티셔츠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흰색 티셔츠를 입어주세요.
그리고 오시는 부모님과 아이들 모두에게 점심도 드립니다.
우와! 기념품과 선물만 주는 거 아니었어요?
네, 다 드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즐거운 운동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사항들은 담당 선생님들께 문의주세요. 예꼬 가족 운동회에 꼭 오세요.
예꼬 가족 운동회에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